김하성이 전날 시범 경기에서 시원한 홈런포를 치더니 오일 열린 시카고 컵스의 시범 경기에서 이 루타를 쳐냈습니다. 이틀 연속 장타를 선보이며 쾌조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샌디에고를 대표하는 슈퍼스타 동료들이 일 할대 타율에서 허덕이는 가운데 주전 선수들 중에서는 김하성 혼자 사 할 타율이라는 위엄을 뽐내고 있습니다. 김하성은 이날 일 번 타자 겸 유격수로 선발 출장해 삼 타수 일 안타 일 득점으로 맹활약했습니다. 또한 그간 붙박이 오 번 타자로 출장하던 김하성은 올해 시범경기 첫 일 번 타자로 나서며 일곱 경기 연속 출루에도 성공했습니다. 이날 먼저 점수를 뽑은 건 샌디에고였는데 그 중심에는 김하성이 있었습니다. 삼 회 말 선두타자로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선 김하성은 시카고 컵스 선발 조단 윅스를 상대했습니다. 여기서 김하성은 좌익수 오웬 카이시의 쪽으로 향하는 장타를 터뜨렸고 빠른 발을 활용해 이 루에 안착하며 이 루타를 기록했습니다. 전날 홈런포에 이어 두 경기 연속 장타에 성공했는데 전문가들은 이것이 절대 우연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김하성은 사 일 시애틀 매리너스와의 시범경기에서 오 회 무사 일 루에서 자중간 담장을 넘어가는 투런 홈런을 날렸습니다.
three oh pitch from Snyder. And swinging three oh, drives one to deep left field.
방송 중계진은 김하성의 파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김하성이 이 점 홈런을 날렸다고 놀라워했습니다.
That is up and that is gone. Ha-Seong Kim with a two-run home run. We're talking about.
김하성 홈런포를 터뜨린 뒤 현지 중계진과 단독 인터뷰를 했는데 현지 중계진은 지난 겨울 동안 근육량만 칠 킬로그램을 늘린 벌크업에 대해서 질문을 던졌습니다. 현지 중계진은 김하성에게 노골적으로 지난해 친 열일곱 개 홈런보다 더 많은 홈런을 때려내려고 근육량을 늘린 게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김하성은 홈런을 더 치려고 근육량을 늘린 건 아니다. 한 시즌을 치르면서도 살이 많이 빠지고 지난해 마지막 달에는 체력적으로 힘든 것도 느꼈다. 그런 부분을 잘 이겨내고 싶어서 몸을 좀 키웠던 것 같다라고 답했습니다. 실제로 김하성은 올 시즌을 앞두고 체중을 칠 킬로그램 정도 늘리는 데 성공하며 이날 겸손하게 홈런을 치려고 벌크업을 한 게 아니라고는 했지만 장타력을 더 늘리기 위해 벌크업에 더 신경을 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 일 경기에서 중견수에 잡힐 것 같았던 타구가 이 루타가 되자 김하성은 웨이트 트레이닝 효과가 나오는 것 같다라고 웃었습니다. 올 시즌을 끝내고 에프에이로 풀리는 김하성을 두고 현지에서는 일억 달러, 한화로 약 천삼백삼십이억 원의 가치를 가졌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계약 조건이었던 사 년 이천팔백만 달러, 한화로 약 삼백칠십삼억 원에서 삼 점 오 배 이상 뛴 몸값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김하성이 유격수로 수비를 완벽하게 해내고 만약에 이십 홈런을 치는 타자가 되면 꿈의 이억 달러 돌파도 불가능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샌디에고 팬들은 벌크업한 김하성이 홈런을 치는 것을 보고 이번 시즌 끝나고 에프에이로 풀리는 김하성을 잡아야 한다며 이제 그 사람에게 돈을 지불하고 거래 금지 조항으로 연장해주세요. 이 사람을 연장해줘. 우리가 보유한 최고의 선수와 계약하지 않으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골든글러브 수상자로 수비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장타를 때릴 수 있는 파워도 중요하고 한 시즌을 버텨낼 체력이 더 중요한데 이번 벌크업을 하면서 김하성은 철저하게 준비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김하성은 메이저리그 공식 프로필상 백칠십오 센티미터, 칠십육 킬로그램으로 작은 체구이지만 시범 경기에 나선 김하성은 육안으로 봐도 상체 근육을 키운 게 확연히 보이고 있습니다. 김하성은 지난 시즌이 끝날 때까지 팔십이 킬로그램을 기록했는데 겨우내 근육량을 늘린 끝에 팔십칠 킬로그램까지 몸을 불렸다고 했습니다. 과거 케이비오 때부터 김하성을 본 국내 팬들은 이번 시즌 몸이 커져 나타난 김하성을 보고 놀라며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벌크업 한 것 같네요. 몸이 더 커져서 올해는 홈런 더 많이 칠 듯. 몸이 커져서 그런가 홈런 쳐도 코어가 고정된 느낌이네. 몸이 진짜 개 두꺼워졌네. 웨이트를 얼마나 하는겨. 멋있다. 넥센 말라갱이 때부터 보던 일 인으로 저 두꺼운 가슴팍 보니 얼마나 노력했는지 보임. 김하성은 지난 겨울 인터뷰에서 무작정 몸을 키운 게 아니라 근육량을 늘렸다. 근력이 늘어나면 스피드가 더 생길 것이라고 생각한다. 내가 가진 몸의 스피드와 힘이 맞물리면 더 강한 타구를 만드는 것과 뛰는 것에 모두 효과를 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웨이트를 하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주 포지션이 수비 범위가 넓은 유격수인데다 지난해 도루가 리그 이 위를 기록할 정도로 발빠른 김하성은 웨이트로 근육을 늘릴 경우 민첩성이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우려를 일축했습니다. 김하성은 방향성 없이 벌크업을 하면 스피드가 떨어질 수 있다. 하지만 지금은 스피드가 떨어지지 않을 자신이 있다. 벌크업은 모험이지만 잘 준비했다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준비한 김하성은 또다시 감동 있는 야구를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범 경기를 보고 샌디에고 팬들은 이 사람 때문에 파드리스의 경기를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현장에 있을 때마다 보는 것이 흥미로워요. 여기 유럽에 있는 내 열 살 아들은 김하성 팬이에요 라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김하성과 함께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이정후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정후는 지난달 출전한 시애틀 매리너스와의 첫 시범 경기부터 오 일 경기까지 다섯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정후는 이날 안타까지 시범 경기 총 여섯 개 안타를 쳤는데 모두 투 스트라이크 채워진 상태에서 나온 안타였습니다. 투수가 유리한 상황에서도 절대 밀리지 않는 컨택 능력을 갖췄음을 메이저 무대에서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정후는 다섯 경기 열다섯 타석을 통틀어 삼진은 단 한 개밖에 당하지 않았습니다. 이정후의 시범경기 타율은 사 할 육 푼 일 리, 출루율은 오 할 삼 푼 삼 리입니다. 파란 자이디 샌프란시스코 사장은 지난해 십이월 십육일 이정후 입단식에서 공을 맞히는 능력, 빠른 발과 수비, 우리 팀에 완벽하게 어울린다. 리드오프 중견수를 뛸 것이라고 기대감을 나타냈지만 이정후를 향해서 현지에서는 파워히팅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정후는 지난 일 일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이 루타 홈런을 잇따라 뽑아내며 장타력을 뽐냈습니다. 일 회 첫 타석에서 때린 이 루타는 타구속도 구십구 점 칠 마일, 비거리 삼백오십오 피트, 삼 회 터트린 홈런은 상대 외야 라인 랜슨의 구십사 점 칠 마일 포심 패스트볼을 잡아당긴 라인 드라이브 아치로 타구속도 백구 점 칠 마일, 비거리 사백십팔 피트였습니다.
엠엘비닷컴은 사 일 이번 시범 경기에서 눈에 띄는 스탯캐스트 기록 열두 가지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이정후의 이날 이 루타 홈런을 삼 위로 평가할 정도였습니다. 이제 이정후의 컨택 능력뿐만 아니라 파워에 실은 하드히트에도 큰 점수를 주는 분위기입니다. 이렇게 이정후가 빨리 메이저리그에 적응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이미 메이저리그에 자리 잡은 선배 김하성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지난 삼 일 샌디에고는 이정후가 뛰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경기를 펼쳤습니다. 김하성과 이정후의 맞대결이 기대됐지만 두 선수 모두 경기조에서 빠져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날 저녁 김하성은 자신의 집에 이정후와 함께 같은 팀 샌디에고 한국인 투수 고우석을 초대했습니다. 이정후는 삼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김하성이 요리하는 뒷모습을 올리며 하성이 형 집에서 바베큐라는 문구를 달았습니다. 이날 경기 후 김하성의 홈런 소식을 들은 이정후는 역시 하성이 형과 서로 좋은 기운이 왔다 갔다 한 것 같다 라며 웃은 뒤 어제 형이 김치찌개를 해주고 고기도 구워줬다. 형이 해준 음식들을 맛있게 먹었다. 덕분에 오늘 열심히 해서 안타치고 타점도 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형이 동생들을 위해 좋은 일을 했으니 오늘 홈런도 친 것 같다라고 기뻐했습니다. 김하성은 자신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메이저리그에 처음 온 후배 이정후와 고우석을 살뜰히 챙겼습니다. 김하성이 직접 손수 끓인 김치찌개의 맛에 대해 진짜 맛있었다고 반복해서 말한 이정후는 형이 요리하는 것을 좋아한다며 하성이 형은 나에게 있어 진짜 최고의 선배다. 한국에서부터 지금까지도 그렇지만 형 보고 많이 배웠다. 형이 좋은 말 많이 해줬고 먼저 길을 닦아 놓았기 때문에 내가 좋은 대우로 메이저리그에 올 수 있었다. 나한테 있어 형은 설명이 필요 없는 은인이다. 앞으로도 그럴 거고 내가 제일 존경하는 형이다. 라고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또한 지난 일 일 오클랜드 애슬레틱전에서 일 이닝 일 피안타 무사사구 이 타 삼진 무실점으로 성공적으로 데뷔전을 치른 고우석은 이날 시애틀 상대 일 이닝 이 피안타 일 볼넷 일 타 삼진 일 실점으로 고전했습니다. 김하성은 내가 야수다 보니 조언해줄 게 딱히 없지만 생활하는 거나 팀에 적응하는 것들을 최대한 도와주려고 한다며 한국에서 엄청 좋은 커리어를 갖고 미국에 왔기 때문에 한국에서만큼 분명 잘할 거라고 생각한다. 파드리스가 이기는데 엄청난 도움을 줄 것이라고 격려해줬습니다. 샌디에고 유튜브 공식 채널에는 샌디에고부터 서울까지 김하성의 여정이라는 다큐가 최근에 올라왔습니다. 김하성이 케이비오에서 어떻게 메이저리그까지 올 수 있었는지에 대한 여정을 샌디에고 구단이 직접 다큐로 만들어줬다는 것에 놀랐습니다. 이 다큐의 마지막엔 그라운드에선 김하성이 보이면서 현지 팬들이 김하성을 응원하는 하성킴이라는 구호가 크게 들려왔습니다. 이를 보고 한 현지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성킴, 야구계의 최고의 구호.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